EDCF 심사보고서 관련해서 저희가 이 여러 가지 설명도 듣고 이제 자료를 보고 있는데 EDCF에서는 이제 어떤 프로젝트를 추진할 때 심사보고서를 만들지 않습니까?
네네. 네. 네.
근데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이 보고서들이 대략 형식적으로 만들어진다 그래요. 답정너 보고서. 일단은 보고서 쓰는 순간에 그건 된다라고 무조건 답을 쓴다는 거예요. 실제 사실과 무관하게. 그런 보고서들이 많다. 뭐 어쨌든 이 로텐컨의 경우나 캄보디아 경우나 그냥 이유를 갖다 붙인다는 거죠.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이게 또 대표적인 사례인데 모로코의 경우에, 아니 이집트 경우에 이집트가 좀 그러니까 이 자료를 보니까 독특하더라고요. 22년 3월에 외환보유가 급감해갖고 23년 20 그해 말에 구제금융 받았습니다. IMF. 그런데 여기 보십시오, 보고서상. 외채 상환 능력 지표 감안 관리 수는 괜찮다, 문제는 없다. 이런 식의 보고서를 엉터리 보고서 씁니다. 이런 보고서 작성자 책임 물어야지 않을까요?
어, 아니 뭐 결과적으로 네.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계속 몇 개 사례를 보니까 다 엉터리 보고서인데 이런 보고서 왜 쓰냐니까 답정너 보고서라는 거예요. 그냥 보고서 쓰라고 하면 답이 된다라고 무조건 써서 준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보고서는 의미가 없는 보고서인데 이런 보고서가 계속 만들어지고 있고 그러면 그 결과가 문제가 발생하면 보고서 쓴 사람이 책임을 져야 되잖아요. 어떻게 보십니까?
예, 보고서의 그 질적인 수준 향상을 위해서 더욱 앞으로도 그 네.
저희 그러면 그 다음에 KDI 좀 보면 KDI는 각자 예타 보고서를 다 공개를 합니다. 그래서 수은에서 나오는 이 심사 보고서 다 공개를 해야 된다. 그리고 그걸 한 것에 대해서 안 해준 사람 책임을 물어야 된다. 이렇게 보면 어떻게 보세요?
근데 이제 그 타당성 조사 보고서와 심사 보고서는 조금 성격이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제가 한번 그 실무자들하고 논의를 해보고 그 결과를 한번 의원님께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니 엉터리 보고서 쓴 것에 대해서 책임을 묻지 않겠다 그러고 나중에 문제 되면 그냥 묻어달라 이런 주장을 지금 하고 계시는 거 아닌가요?
아니 그건 아니고요. 만약에 이제 심사 보고서가 명확히 잘못된 게 있다면은 당연히 뭐 의원님 말씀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수출입은행에 계신 분 자백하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그냥 답정너 보고서 맞습니다. 끝. 근데 지금 저기 우리 대행께서는 아니요 그냥 그것도 정성껏 한 겁니다라고 주장하시는 겁니다.
아니 뭐 그거는 아니고요. 이제 그 지적하신 이제 그 공개 여부도 그렇고 그 제가 상황을 좀 더 살펴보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거 계속 묻겠습니다.
네네.
이것에 대한 해법을 좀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